김동길 칼럼. 이름 없이 조용하게 사는 것. 나의 스승이신 함석헌 선생께서 생각이 죽어서 말이 되고 말이 죽어서 글이 된다고 하셨습니다. 따지고 보면 글을 많이 쓰고 말을 많이 하는 것이 잘못된 일이라고 할 수도 있습니다. 나는 법정 스님과 자주 만나지는 못했지만 함석헌 선생을 모시고 이태영, 장준하, 계훈제, 천관우, 김용준, 법정 등 여러분과 함께 선생님을 모시고 씨알의 소리라는 잡지를 만들었기 때문에 마음속으로는 매우 가까운 사이였습니다. 그런데 법정은 글을 써서 책을 내어 당대의 유명한 인물이 되었습니다. 그가 주재하던 법회에는 수많은 신도들이 모였다고 들었습니다. 그런 그가 세상을 떠났을 때 내 마음도 서러웠던 것은 사실이지만 그의 시신을 태우는 불교의 다비식에는 수천 수만 명이 모였다고 듣고 나는 법정의 잘못이 무엇인가 생각해 봤습니다. 그의 시신을 태우기 위해 쌓아놓은 장작더미는 모르긴 하지만 법정이 자기의 조그마한 암자 불일암에서 좋기 추운 겨울에 십 년은 뗄 수 있는 분량이었고 그 많은 저명인사들이 깊은 산중에까지 그 다비식에 참례하여 소란한 하루를 보낼 수밖에 없었던 사실을 크게 원망하고 있을 것이라 생각했습니다. 그의 훌륭한 말과 글이 그에게 원치 않는 그런 불행을 초래했다고 믿게 되었습니다. 영국 시인 알렉산더 포프는 고독이라는 시에서 이 세상을 살다가 조용히 떠나기를 바란다고 하면서 내가 죽어서 어디에 누워있는지를 알리는 돌 하나도 없었으면 이라고 읊은 적이 있습니다. 올해 여든넷을 맞이한 이 사람에게도 이제 남은 과제는 하나뿐입니다. 삶이 끝나면 죽음 밖에는 아무것도 없는 것이 인생 아닙니까? 돈도 명예도 그날 그 시간이 되면 아무 소용도 없는 것입니다. 죽고 나서 잠시라도 요란한 세상을 만들지 않으려면 이름 없이 조용하게 사는 것이 바람직하다고 믿습니다. 글을 계속 쓸 것인가 말 것인가 이것이 문제로다. 햄릿의 독백을 빗대어 이 한마디를 오늘의 결론으로 삼고자 합니다. 김동길 칼럼이었습니다.